안녕하세요. 대한민국 GA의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오입니다. 오늘은 MDRT 이상의 급여를 17년간 받은 설계사의 쉬운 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행동하라, 두 번째 시간에는 꿈을 꿔라, 이제 세 번째는 페이스 메이커를 만들어라 입니다. 페이스 메이커라고 들어보셨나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영화에서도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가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페이스 메이커를 이제 사전적인 뜻을 보면 일단은 페이스는 이제 속도를, 그리고 메이커는 이제 만드는 사람, 그러니까 속도를 만드는 사람. 그다음에 국어 사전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중거리 달리기 또는 이제 그 자전거 경주 때 기준이 되는 속도를 만드는 선수를 얘기하는 게 페이스 메이커라고 합니다. 아예 적어놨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쉽게 말해서 내가 이제 달리기를 할 때 너무 빠른 속도로 페이스를 조절을 못하고 빠른 속도로 해버리면 금방 지치거든요. 그럼 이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체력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훈련할 때도 일정한 속도로 뛰는 걸 연습을 하고, 러너분들도 자기의 이제 평균 속도를 계속 체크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 보험 영업에도 페이스 메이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꿈을 꾸고 도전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과한 도전을 하면, 과한 에너지를 쓰면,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너무 달려버리면 지금의 기준에 되는 능력이라든가 고객과 다른 영업 활동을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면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페이스메이커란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내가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도 있고요. 지금 금방 말씀드린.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되게 많은 성과를 이루는 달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최고 월급이 이제 1억의 월급을 받은 적도 있거든요. 근데 1억의 월급을 받았을 때 연봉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사인을 받을 때 정말 기분이 좋고 너무 이제 떨리고 막 그런 마음이 있는데, 반면에 좀 놀아도 되겠거니 하면서 이제 놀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큰 계약을 했다고 놀게 되면 혹시나 이제 부득이한 상황으로 계약이 실효되거나 취소됐을 때, 해약이 됐을 때 환수가 발생을 할 것이고, 또는 자연스럽게 잘 가긴 하겠지만 내 페이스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 계약한 만큼의 이상의 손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메트라이프 다닐 때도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당구장에 가면 다 저희 동료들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거기 있는 사람 중에 절반은 생각이 없는 분이고요. 절반은 아주 잘하는 사람이 이번 달 다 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내 이번 달의 목표는 1,000만 원인데 1,000만 원을 다 했다. 그러니 나는 논다. 지금 10일밖에 안 됐는데. 그러면 어느 순간 그 평균 업적이 줄어듭니다. 그분들은. 그건 진리예요.
페이스 메이커는 꾸준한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42.19에서 10km 구간 때 좀 빨리 달렸습니다. 바람이 됐든 내리막길이 됐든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 20km 구간부터 걸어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꾸준한 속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정말 그 앞서 말씀드린 꿈을 꾼 거에서 꿈의 수단인 돈과 관련된 꿈도 하나는 가지고 가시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으로 쪼개고 월로 쪼개면 매월 내가 얼마를 모아야 되는 숫자도 나옵니다. 자유적금으로 원래 300만 저축을 하기로 했는데 1000만 원을 저축을 했다. 그렇다고 3개월을 쉬면 그 사람의 페이스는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 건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약 건수도 내가 만약에 매달 30건을 목표로 했는데 지난달에 제가 제일 많이 했을 땐 80건 정도를 한 것 같은데 80건을 했다. 그렇다고 해서 3개월을 쉰다. 그러면은 그 3개월 이후에 다시 30건 하기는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일즈 프로세스는 바로 계약이 아니고요. 고객 발굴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7단계까지 세일즈 프로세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난달에, 지지난달에 아주 높은 성과를 이뤘고 높은 페이스를 이뤘다고 해서 내 행동을 멈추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페이스 메이커를 만드십시오. 그리고 건수, 보험료, 저축액 최소한 이 정도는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거를 반드시 지키십시오. 그리고 지키지 못할 때는 너무 나를 쪼지 마시고요. 다음 달에 대신 그만큼 채우면 되니까 계속 하십시오. 그리고 근데 계속 지속이 됐는데 페이스를 계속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내 실력, 내 능력, 내 기준보다 높은 페이스 메이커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완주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페이스 메이커를 수정 보완을 하셔서 조금 더 나에게 맞는, 하지만 너무 만만한 페이스 메이커가 아닌 정말 열심히 달려야, 정말 죽을 힘을 다해야 겨우겨우 갈 수 있을 정도의 페이스 메이커가 있어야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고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